그러면 이 클립을 선택한 상태의 왼쪽 효과 컨트롤 창을 꺼내요. 이중꺾쇠 눌러서 효과 컨트롤 창으로 옵니다. 기준바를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자, 트랙도 조절해서 아래로 내려주고 이 클립을 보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시작 부분에다 기준바 놓고 이 밑에 있는 클립은 눈 가리기 할게요. 얘만 보면서 클립을 선택해주고 이제 opacity 불투명도 항목으로 갑니다. 불투명도 opacity 항목으로 와서 펜 도구를 바로 자유로운 그리기 베조 도구인데요. 펜 도구를 클릭해줘요. 그리고 화면으로 옵니다. 그러면 핏 맞추기 해주시고, 자, 펜 도구로 두상부터 딸 건데 클릭하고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곡선이 자기 맘대로 휘어져 버리는데 방향선을 조정해서 라인을 수정할게요. 패스를 다 땄어요. 주변이 가려져서 보이지가 않죠. 까맣게 처리가 됐고요. 인물만 따졌네요. 이 클립을 V 눌러서 선택 도구로 바꾸시고요. 그리고 Alt 클립 이동해서 패스 딴 클립을 하나 더 복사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 레이어 선택해주고 가운데 거 클립 선택해주고 복제 이동한 것은 가릴게요. 가리고 이 클립 가운데 패스를 땄던 원본 클립을 선택해주고 오른쪽에 효과창으로 와요. 여기다가 그림자라고 검색할게요. 영어로는 drop shadow예요. 그림자 효과 검색하면 이 비디오 효과의 원근의 그림자 효과가 검색이 되었어요. 얘를 끌어다가 클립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왼쪽 효과 컨트롤 창, effect control 창으로 오셔서 스크롤바 내려보면 그림자 효과의 항목이 이렇게 생성이 된 게 보이시죠? 여기를 찾아와서 불투명도를 100%로 바꿔주고 그림자 색상을 흰색으로 클릭해서 흰색으로 지정해줍니다. 확인해주고 불투명도는 100%로 진하게 확인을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림자 색상을 적용한 걸 보려면 여기 그림자만 체크할게요. 그림자만 체크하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림자만 체크하겠습니다. 선명한 그림자를 넣기 위해서 불투명도 항목으로 다시 올게요. 마스크 확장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20 픽셀만큼만 키웠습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원본 패스가 따진 인물 사진 보이게 해볼게요.